안녕하세요, MC홍입니다. 자, 우리 MC홍 컴퓨터가요, <laughs> 요즘 자꾸 webcam이랑 충돌을 해가지고요, 다시 포맷하고 지금 이제 엊그저께 맛이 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PC방에서 하다가 동영상을 도저히 PC방에서 할 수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고쳐가지고 새로운 버전으로 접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달라졌죠? 네, 한번 보죠. <laughs> 박민호 학생 231쪽에 4번 문제 한번 보죠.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기차가 140m인 철교를 완전히 통과하는데 4초가 걸린다. 이 기차가 360m의 철교를 완전히 통과하는데 6초가 걸린다고 할 때 기차의 길이는 몇 미터인지 구하십시오 라고 나왔죠. 자, 그렇다면은 가장 중요한 게 철교를 그려보는 거죠. 다리가 이렇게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철교가 이렇게 있어요. 축축축축축축축축축 이렇게 다리가 이쪽에 어딘가 있겠지, 그지? 그리고 이쪽은 이제 육지라고 생각을 해보자. 육지. 철교는 물 위로 가는 거니까, 그치? 자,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기차가 갑니다. 여기 검정색 이거를 이제 바깥 뚜껑을 우리 기차라고 합시다. 기차에 이제 기차를 운전하는 운전수가 있겠죠. 기차 운전수가 이제 철교에 접어들었어. 그리고 쭉 가는 거지. 쭉 가다가 이쯤 왔다? 그러면 운전사 입장에서는 땅에 왔으니까 뭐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응. 통과했다고 볼 수 있겠지. 그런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기차가라고 얘기했어. 운전사가 아니라 기차가 완전히 통과할 때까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결국 기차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운전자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처음에 이 사람이 처음에 이제 철교에 이제 왔을 때가 이쯤이 시작이죠. 그리고 쭉 가는 거죠. 가다가 이거는 열차가 완전히 벗어났다고 볼 수 없는 거니까, 그죠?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자, 이렇게 돼야 되겠지. 이렇게 해서 더 와야 되겠죠. 결국 꼬리가 이 끝에까지 왔을 때, 즉 열차의 머리는 여기까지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열차의 머리가 여기까지 왔을 때, 잘 안 보이나요? 열차 머리가? 잘 안 보이겠다. 자, 올려줄게요. 이렇게 하면 더 안 보이네. 자, 내려줄게요. 자, 열차의 머리가 여기까지 왔다고 했을 때, 결국 이 열차의 운전사의 입장에 생각을 한다면 다리의 길이에다가 and 열차의 길이만큼 더 갔을 때 열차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는 거지. 쭉쭉쭉쭉쭉쭉쭉쭉 가서 이렇게 왔을 때 열차가 완전히 통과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럼 결국 여기에서 출발을 해서 여기까지 왔을 때 이게 뭐가 되는 거죠? 도착이 되는 거죠. 아, 그럼 여기가 시작이고 여기가 도착이라는 얘기야. 즉 열차가 현재 지금 이제 140m짜리 철교를 갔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 녀석이 통과하는데 4초가 걸렸다. 완전히 통과하는데. 즉 열차의 길이 이만큼 열차의 길이가 돼 있었죠. 그지? 이만큼 우리 xm라고 해본다면 결국에는 4초에 열차는 140 플러스 xm를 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결국 이 열차의 속력은 뭐다? 시간분의 거리니까 초속으로 생각하면 되겠지? 4분의 140 플러스 x가 이 열차의 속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해되시죠? 자, 근데 이 열차가 다시 한 번 더 봤더니 360m인 열차, 똑같이 요거만 단지 바뀌었을 뿐이야. 360m인 철교를 완전히 통과하는데 6초가 걸렸대, 이제는요. 그럼 결국에는 6초 동안에 완전히 통과한다는 거는 요만큼 더 오면 되는 거니까 결국 360 더하기 xm만큼 오면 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이해되세요? 자, 그렇다면 이제 문제는 끝이 나게 되는 거지. 그럼 6초 동안에 360 더하기 x를 간 이 속력하고 이 속력이 서로 어떤 거다? 결국에는 같은 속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x에 대한 우리 방정식이 하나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 대각선으로 곱셈을 해주세요. 6 곱하기 140 더하기 x는 4 곱하기 360 더하기 x로 주어지게 되는 거죠. 결국 좌와 우에 똑같이 2의 배수가 있으니까 2가 되고 3으로 주어지게 됩니다. 전개를 하시면 3 곱하기 140은 420으로 주어지고 더하기 3x 계산하시면 720으로 주어지고 더하기 2x가 되겠죠. 결국 우변에 있던 2x가 이렇게 좌변으로 이항이 되죠. 그럼 뭐가 남냐면 x가 남고요. 좌변에 있던 420이 역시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은 결국 720 빼기 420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300이 우리가 원하는 x의 값, 즉 열차의 길이다라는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는 얘기죠. 결국 이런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민우야 뭐냐면은 문제를 우리가 눈에 이제 볼 수 있게끔 정확하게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열차가 완전히 통과했다. 가장 우리 앞에서도 많이 설명을 했는데 실시간 게시판보다 많이 설명을 했는데 완전히 통과했다라는 것에 대한 정확한 컨셉을 기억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야. 알았지? 그러니까 이런 문제 접근하는 방법도 잘 좀 정리하시고요. 잘 이해하셔가지고 시험장 가셔가지고 좋은 결과 얻었으면 좋겠네요.